아이쿠, 구두쇠 할아버지와 택시요금. 사는 동안 한 번도 택시를 타지 않은 구두쇠 영감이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, 구두쇠 영감은 길을 가다 허리를 삐끗했다. 그래서 지나가는 택시에게 도움을 청했다. 택시 양반, 병원까지 좀 태워다 주게. 그러자 택시기사가 친절하게 할아버지를 택시에 태워서 병원으로 향했다. 잠시 후 병원에 도착하자 택시기사가 말했다. 영감님, 택시요금 4,000원 나왔습니다. 그런데 구두쇠 영감은 500원짜리 동전 하나만 건네주었다. 당황한 택시기사가 말했다. 영감님, 3,500원 더 주셔야 돼요. 그러자 잔뜩 화가 난 구두쇠 영감이 하는 말. 이놈이 어디서 사기를 쳐. 출발할 때 3,500원부터 시작하는 거 내가 딱 봤어.
Hit you with that do do. Hit you with that do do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 아이쿠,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